멍. 틈새는 위험해요. 1987 <laughs> 다들 얼른 숨어. 어? 유아. 오! 하. 아, 예. 너 어디에 숨지? 어, 아, 저기가 좋겠어. <laughs> 여기에 숨으면 절대로 못 찾겠지? 아야. 우. 아스먼니 이제 찾는다! <laughs> 어? 아하! 두더지! 찾았다! 들켰네! 아, <laughs> 어? 카멜레온도 찾았다! <laughs> 어? 하하가왜안 어? 어? 보이지? 어? 어? 아기 들쏘다! <laughs>

네? 아이고. <laughs> 얘들아 무슨 일이니? 레브란트 경사님 어? <laughs> 나무괴물이 저희를 쫓아와요! <laughs> 나무괴물? <laughs> 네, 아기들 소가 안 보이는데 나무괴물이 잡아간 것 같아요. <laughs> 빨리 구해주세요! 뭐라고? 얼른 가볼게. 도베르만 가자. <laughs> 이기도 없어요. 이야. 기도 없는데. 응? 저기서 움직이는 소리가 나는데? 나무 괴물이다. 잡았다. 야야이가 있잖아. 야야야! 누구야? 누가 날 미는 거야? 어? 아이 딱딱 우리 아저씨였군요. 어? 어? <laughs> 아이들이 말한 나무괴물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. 아? 아? <laughs> 무슨 나무괴물이요? 이건 제 조각품이라고요. <laughs> 와 대단한데요? 당연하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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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세요. 와. <laughs> 저는 꽤잘 나가는 조각가라고요. 아이고, 아우, 여기 또 조각품이 어디 갔지? 아기들소 발자국, 아기들소 잃어버린 조각품, 이런 아기들소가 어쩌면 안에 끼인 게 아닐까? 얼른 가서 찾아야 해. 아기들소 어. 아 누가 저좀 도와주세요. 누가! 누가! 으가누만 조심해. 가 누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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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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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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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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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laughs> 나왔다. 레브라도 경장님, <laughs> 다시는 아틈 속으로 함부로 들어가지 않을래요. 안전 교실 시작합니다. 친구들, 서랍이나 돌, 나무 틈새 같이 좁은 곳은 항상 조심해야 해요. 절대로 머리나 손을 넣어서는 안 돼요. 자칫하면 몸이 끼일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하답니다. 모두 기억했나요? 응.